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얘기는요, 5개월 멀칭 작업 마무리입니다. 작년 12월 달 첫째 주부터 시작된 멀칭 작업이 장장 5개월 걸쳐서 끝내는 마지막 날입니다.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요. 제가 이제 아침 6시 되기 전에 가가지고 한 차 싣고 왔습니다. 이게 실르다 보니까 거의 한 40분, 50분, 컨테이너 3개씩 해가지고 이렇게 말사업소 매일 까니까요, 생톱밥입니다. 이게 매일 나오니까요, 매일 깔고 매일 치우다 보니까 이게 생톱밥인데 이걸 계속 나눔하고 있더라고요. 제가 이제 살고 있는 데서 지금 한 몇 킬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또 가깝고 그래서 버린다고 그러고 이제 치우지 못하니까 이분들도 그래서 제가 계속 가져왔는데요. 보면 이제 이 차에 실으게 되면 48 컨테이너가 들어갑니다. 이거를 제가 일주일에 2번, 어떤 때는 뭐 3번도 갔습니다. 어떤 때는 한 번도 간 때가 있고요. 그러다 보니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5월 초 아닙니까? 그러니까 딱 뭐 5개월 걸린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도 이제 다 멀칭했죠. 통로 여기는 잔디 있으니까 살짝 했고요. 저쪽에도 이렇게 통로까지도 가능하면 했고요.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전부 다 이 톱밥을 해서 멀칭했습니다. 또 여기도 보시면 이제 지금 멀칭 먼저 한 데는 이제 잡초들 올라왔고요. 하지만은 뭐 그게 상관없이 제가 이제 무슨 뭐 잡초를 막기 위해서 이게 톱밥을 멀칭한 건 아니니까 뭐 어쨌든 미생물, 동생물 서식 환경 환경을 맞는 데 이제 주력하는 거고, 그래서 거기서 토양에서 생산된 작물을 키우는 농사니까요. 뭐 그러다 보면 이제 토양이 좋아지면 잡초 발생은 줄어들고, 또 이게 톱밥이다 보니까요, 이게 초밀하지 않습니까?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잡초 발생도 꽤 억제할 겁니다. 하지만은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, 토양이 좋아짐으로써 이제 식물 뿌리에서 받는 이제 로즘 그런 그 성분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이 이제 방출되면서 이제 뭐 과학적으로 입증된 겁니다만은, 그래서 잡초 발생을 줄인다는 거, 실질적으로 해보면요, 잡초 발생이 굉장히 적습니다. 하더라도 지금 제가 이제 앞서도 얘기했습니다. 톱밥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톱밥 재료에서는 그렇게 권장 안 한다는 말씀을 드렸죠. 이렇게 완전히 그 틈새 없이 이제 뭐랄까요, 공기순환이랄까요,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차단시켜 버리거든요. 이게 몇 센치 하게 되면요. 그래서 보니까 이제 톱밥이나 왕겨 이런 것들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은 무료로 나누니까 이제 갖다가 이렇게 덮었습니다. 뭐 장단점이 있죠. 공짜 대신에 이제 뭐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만, 그러나 제가 여기 이사 와서 십몇 년 동안에 그 밭에서 나오는 작물 잔사라든가 아니면 잡초만 이제 잘라서 멀칭해 왔거든요. 그런 농사에 주력했습니다만은 원래는 이제 십몇 년 만에 대대적으로 이렇게 날라와서 여기도 뭐 다 깔았습니다. 뭐 여기 잔디니까 안 깔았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, 또 여기도 마찬가지. 이거 깔고 나서 지금 작물 잔사하고 잡초로 해서 또 멀칭한 겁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 했고요. 지금 뭐 5개월 걸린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. 제가 이제 구석진 데까지 여기 통로 같은 데는 좀 많이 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 멀칭했고요. 여기도 그렇고요. 여기도 통로도 좀 얕으니까 이걸로 해서 다 멀칭하니까 이제 5개월 걸렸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저쪽에 과수원 거기도 이제 멀칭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축사에만 해도 열 몇 차 정도 들어갔습니다. 축사에 많이 비어 있었거든요. 저는 이제 시멘트 바닥이 아니라 이제 흙바닥 위에 하는데 거기에 유기물을 넣고 합니다. 근데 거기 올해 꽤 시간이 지다 보니까 많이 낮아졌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거기 채우다 보니까 열 몇 차가 들어갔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멀칭 작업이 오래 걸렸습니다. 자, 마을사업소에서 이제 나온 톱밥 멀칭 작업 5개월 만에 마쳤다는 소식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